여러분 안녕. 자, 오늘은 오랜만에 모여봐요 동물의 숲에 들어가 볼 거예요. 그런데 저번 시간에 동물의 숲 할 때 그랬었잖아요. 해피홈 파라다이스에 그동안 아줌마가 만들었던 그 친구들 별장을 구경시켜주겠다고. 그래서 오늘은 그 친구들이 살고 있는 많은 별장들을 좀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 출발! 자, 그동안에 아줌마가 친구들 별장을 만들어줬어요. 여기 저번에 짧은 영상으로 올렸던 남자친구 타코네 집, 귀요미네 집, 미칠이네는 봤었는데 어, 오늘은 다른 집을 좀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 다른 별장들을. 처음에 만들었던 애들은 여기. 여기는 처음에는 조금 아기자기하게 꾸몄다가 점점 화려해져요. 어떤 친구 집부터 먼저 볼까요? 자, 쭈니는 카페를 하고 싶다고 해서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쭈니는 시크한 매력을 갖고 있죠? 자, 구경해볼게요. 커피도 내려놓고 여기 앉아가지고 커피 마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쵸? 오! 막 저절로 힐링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쭈니네 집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앉아서 쉴 수도 있고, 여기 빵이랑 커피도 있죠? 슉! 이렇게 앉아서 커피를 먹을 수 있어요. 자, 일 층은 이렇고요. 한번 이 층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침대. 이렇게 떼굴떼굴 이렇게 누워서 잘 수도 있고, 불도 껐다 켰다 껐다 켤 수 있고, 티비 티비도 켰다 끌 수 있고, 이렇게 보면은 친구들 창밖 풍경도 되게 예뻐요. 쭈니네는 구름이 보이네요. 쭈니네 집은 요렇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 분위기가 어때요? 좋은가요? 어, 햇빛이 정말 눈이 부실 정도로 들어오는 아주 예쁜 집이네요. 쭈니 하나 갈래? 나타샤랑 퍼머거가 같이 사는 집이에요. 룸메이트가 있는 거죠. 또 틀어놓고 럭비도 하고 운동을 좋아하나 봐요. 자, 이거는 물 낭비하면 안 되니까 잠가볼게요. 자, 아, 어머, 핫, 저기 꽃에다 물도 주고 있네요. 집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친구랑 같이 자야 되니까 침대 두 개. 이게 책도 펼쳐놓고 책도 있나 봐요. 여기 좀 아늑하죠? 여기 자세히 보여줄게요. 여기는 닌텐도도 있고 좀 아늑하게, 어, 여자친구인가 보다. 나타샤 여자친구인가 봐요. 액자도 있고 티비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아늑하게 만들어봤어요. 요리도 할 수 있고 귀여워. 아까 여기 나타샤는 앉아가지고 만화를 봤죠? 만화책을. 여기도 친구 사진이 있네. 여친 사진을 집에 많이 뒀네요. 여기도 있네.
책을 좋아하는구나. 나타샤는 책을 좋아하나 봐요. 이 층은 안 만들었나 내가? 봐볼게요. 어, 제가 일 층으로 만들었나 봐요. 이 층은 안 만들었어요. 자, 여기 시골 분위기 나는 나타샤네 집. 공주병 걸린 집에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아, 되게 예쁘다. 이거 벚꽃이 흩날리는 거 보이죠? 그래서 동물의 숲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저절로 힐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줌마는 다른 게임들보다 동물의 숲은 적극 추천해요. 정말 재밌거든요. 어? 불도 켜지네? 불도 꺼지고. 이건 안 되네? 요건 되네요. 오케이. 요거도 할 수 있나? 장난감? 오! 좀 공주공주한 컨셉으로, 핑크핑크한 컨셉으로 만들어달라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꾸며봤어요. 꽃도 좋아하나 봐요. 꽃도 있고 인형도 많고, 여기는 옷 갈아입는 옷장 있고, 이런 식으로 피아노도 있고. 피아노 한번 연주해볼게요. 자, 연주가 끝났어요. 요렇게 가인의 집은 샹들리에도 이렇게 핑크핑크한 공주를 달아놨어요. 공주 컨셉. 친구들 집 보면 이렇게 창밖에 풍경이 다 다르거든요. 그것도 되게 신기해요. 자, 요런 느낌의 집이에요. 여기 이렇게 그림자. 나 이런 거 보면은 막 약간 닭살 돋아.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 이 게임은. 그림자 보이죠? 요런 느낌. 요런 느낌. 너무 좋아요. 자, 이만큼 가인의 집은 구경하고 다른 또 친구 별장에 가보도록 할게요. 맛있는 거 많이 있다. 컵라면도 먹고 있었네. 과자도 먹고. 요런 거 요리할 수 있고, 여기도 내가 만들었는데 잊고 있었어요. 먹을 것도 여기서 꺼내가지고 캠핑을 하면은 맛있는 거 많이 먹으면서 조-, 즐거울 것 같아요. 별장을 꾸밀 때 이 집 외관도 다 꾸밀 수 있고, 그리고 나무 이런 것도 다 우리가 심을 수 있고, 그리고 계절, 계절도 고를 수 있고, 그리고 낮인지 밤인지 아침인지 시간대도 설정할 수 있어요. 여기서 요리할 수 있고, 우선은 먹는 걸 아까부터 좋아하는 친구인 것 같아요. 밖에도 막 아이스크림이며 과자며 막 먹을 게 많이 있었잖아요. 여기도 많이 차려놨어요. 역시 캠핑은 먹는 거죠. 그쵸? 여기 꾸미는데 어, 물 낭비하고 있으니까 잠가주고, 그리고 따뜻하게 이렇게. 아, 이거 먹고 싶다. 이거 김이 모락모락 나는데. 감튀 맛있겠다.
아, 이거 먹고 싶다, 나. 이거 뭐 집어 먹나? 이거 먹고 싶다, 감티. 아, 귀여워요. 자, 근성이가 여기서 행복하게 캠핑하면서 잘 살길 바라고. 자, 다음 친구 집에 가보도록 할게요. 과일을 좋아했던 얘 이름 뭐지? 아세로라. 아세로라 별장에 가볼게요. 어머나. 헉, 여기서 어머, 아무 소리도 안 나. 되게 고요하죠? 숲속에 있는 별장이에요. 헉, 나무들 좀 봐. 요런 느낌. 믹서도 갈아보고. 아, 믹서기 소리 좀 시끄러우니까 꺼볼게요. 자, 믹서 갈아서 이렇게 과일 스무디도 해먹을 수 있어요. 이 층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의자가 귀엽죠, 이거? 이거 너무 귀엽죠? 요 의자, 요 의자. 요 의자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요거. 자, 아세로라의 가구는 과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테이블도 귤 모양이고 사과 모양 티비에다가 복숭아 모양 의자까지, 소파까지 너무 좋아요. 여기 한번 가볼게요. 얘네 누구지? 바닐라네 집. 어? 어, 물 주네. 오, 예쁘죠? 조명. 사슴 조명. 와, 입김 나온다. 아까 나왔는데? 자, 이게 너무 귀엽다. 그쵸? 바닐라. 자, 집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 저 뭐지? 가랜드. 양말 가랜드도 있고. 어, 여기서 음악 감상한다. 바닐라. 그쵸? 어, 바닐라 귀여워. 여기 앉아서 음악 감상해. 우리도 한번 조금 감상해볼까요? 아, 음악도 너무 좋고 지금 집 분위기도, 별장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책도 이렇게, 책도 좋아하네요. 책도 많이 있고 쿠키 먹으면서 여기 앉아가지고 책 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너무 따뜻하고 너무 행복하다. 예쁘죠? 오, 너무 예쁘다. 그래서 동물의 숲이랑 해피홈 파라다이스를 하면은 게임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받는 게 아니라 약간 힐링되는 느낌? 그래서 여러분도 다른 게임보다, 어, 동물의 숲이나 해피홈 파라다이스 이렇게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아이고. 자, 여기까지 보고, 어, 트리도 이거 끌 수 있다. 꺼다 켰다 할 수 있다. 자, 우리는, 우리는 이제 다른 친구 또 별장에 놀러 보도록 할게요. 몇 개만 더 보고 이거 영상을 일, 이 탄으로 만들어가지고 요번에는 일 탄, 다음에 이 탄 해가지고 또 요 밑에도, 요 밑에 친구들도 올릴게요. 자, 베리는 아이돌인데 여기에 따로 카페, 사-, 작은 카페를 운영하면서 살고 싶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요런 분위기로 꾸며봤어요. <laughs> 자, 이렇고 베리는 아이돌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노래 부르는 거 좋아, 좋아해서 여기 마이크 설치해줬고요.
이렇게 볼게요. <laughs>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기 가방에 쏟아져 나온 화장 도구들. 어떻게 봐야 되나? 내가 비켜야 되네. 이거, 이거. 이거 너무 웃기죠? 가방에서 지금 눈썹 집게랑 그거 뭐라고 하지 저거? 파우더랑 브러쉬랑 다 이렇게 쏟아져 있는 거, 이 모습. 너무 좋아요. 여기 방 분위기 나 좋다. 나 약간 살짝 작은 집을 좋아하나 봐. 이렇게 아늑하게. 따뜻하게 목욕도 할 수 있고. 자, 물도 잠 잠가주고. 아닌가? 이따 샤워하려고 물 받고 있나? 어, 자기 혼자 뭐 먹는다. 아이스크림 먹는다, 자기 혼자. 야, 나도 줘. 자기만 아이스크림 먹는다. 어, 뭐라 뭐라 한다, 나한테. 자, 베리는 맛있는 걸 먹으면서 이렇게 노래 연습도 하면서 밖에서는 카페를 운영하나 봐요. 자, 베리네 집은 요렇게 한번 구경을 해봤어요. 아, 이 창밖을 보면서 그림을 그리면 작품이 막 절로 만들어질 것 같아요. 자, 요런 느낌. 문이 여기는 문 약병인가 이거? 자, 요렇게. 짜다다단! 나 뽀뽀한 거 아니다 지금. 벽에 밀치고 뽀뽀한 거 아니다. 자, 데이빗네는 요렇게. 아, 여기 세면대가 있구나. 요렇게 꾸며봤어요. 침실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잘 수 있고 요런 별장에 살고 있어요. 이번에는 어, 뭐야, 배에 막 꾸며놨어. 예쁘다. 뭐야? 못하나? 아, 아니 아니야. 겨울 별장이니까 겨울이겠죠? 어, 여기 약간 섬이다. 그쵸? 제가 섬으로 만들어놨어요. 어, 좋아요. 자, 들어가 볼게요. 가운 입고 있어요, 여러분. 야, 너 부티난다, 야. 집에서 가운 입고 다니네? 이게 뭐지? 티비인가 봐요, 이거. 욕조다. 욕조가 희한하네. 이렇게 화려한 겨울 별장에서 지내고 있어요. 밤 분위기네, 여기는. 자, 신디는 요게 뭐라지 이거? 밴드. 밴드를 만들어서 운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건 연주가 되나? 한번 봐볼게요. 어머, 연주한다, 얘. 연주했다. 이렇게 하는 거야? 오, 연주가 되나 했더니 내 얘기를 들었나? 오, 연주가 된다. 그럼 이것도 되나? 드럼? 어머, 어머. 자, 리폼 해줄게. 그래, 됐다. 이거 너무 큰가? 내려가 보자. 이거 하나 말고 벽걸이. 뭘 좋아할까? 먹을 거 되게 많이 있죠? 헉, 여기 보면은 먹고 싶어요. 먹을 게 많아가지고. 와, 진짜 맛있겠다. 뭘 하나 놔주면 좋을까요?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우리 다음 이 탄에서 또 만나요. 안녕.